우리에겐 언어가 필요하다. 입이 트이는 페미니즘. 이민경 지음. 챕터 십. 연습 코너. 말은 해야 는다. 상대의 입장에 어떤 모순이 있고 상대의 질문에 어떤 결점이 있는지 살펴보기만 해도 상황은 훨씬 나아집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이렇게 대응을 하려면 미리 연습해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집에 돌아와 두고두고 분해하며 잠을 이루지 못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연습을 돕기 위해 흔히 발생하는 상황을 모아보았습니다. 친구와 함께 혹은 혼잣말로 갑작스럽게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대답해야 좋을지 미리 연습해 둡시다. 상황 일. 징징이가 나타났다. 남자도 똑같이 힘들어. 왜 남자 사정은 이해를 안 해줘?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을 하면 어떡해? 왜 그렇게 일반화를 해? 나보고 잠재적 범죄자라는 거야? 원래대로 사이좋게 살면 안 돼? 남자들도 힘든 거 많아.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니야? 확답받기. 지금 이 상황과 네가 상관이 없다는 말이지? 반문하기. 무슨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 남자가 뭐가 힘든데? 원래 사이가 좋았어? 언제 말하는 거야? 사이 좋은 거 좋지. 근데 네가 듣기 싫다고 이 문제를 그냥 덮자는 말은 아니지? 네가 여태 무책임하게 살아서 찔리는 게 내 잘못이야? 편파적이라고? 사회가 편파적이라 마, 맞춰보자는 거니까 중립 좋아하는 네가 싫어할 이유가 없을 텐데 왜 그래? 인정하게 하기. 네가 피하고 싶은 걸 언급하니까 찔리는 거지? 그럼 적어도 네가 무책임하다는 건 인정하겠네? 지금 네 말이 이걸 사회 문제로 보지 않겠다는 소리인 건 인정하지? 지적하기. 야, 내 말투는 내가 알아서 정해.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나 이런 말 하는 사람 실제로 처음 본다. 너 여태 친구들이 혐오 발언할 때 내, 내버려뒀잖아. 그래서 찔리는 건 네 문제지. 여자들이 차별받는 얘기하는데 남자도 힘들다고 하는 건 중립이 아니라 네가 그냥 이 문제에서까지 발언권을 가지려고 하는 거야. 가로채기. 아, 설마 지금 기득권자의 부담감 말하, 말하려는 건 아니지? 너 이러면 여자들이 다 싫어해. 상황 이. 역차별이 등장했다. 이제는 남자가 약자야. 여성 전용 주차장은 어떻게 생각해? 야, 이제 여성 상위 시대거든? 대통령도 여잔데. 한남충은 되고 김치녀는 안 되냐? 역차별이다.
확답받기. 피해를 입었어도 가해자라고 부르지 말라는 말이지? 모든 여자가 남자보다 못해야 차별이 있다는 걸 인정하겠다는 말이네? 반문하기. 그놈의 역차별이 뭔데? 네가 좀 말해봐. 김치녀라고 누가 불렀어? 걔네 부르는 말인데 왜 신경 써? 가부장제 뜻이 뭐야? 말해봐. 여성 전용 주차장이 왜 생겼는지 알아? 인정하게 하기. 여자들 처우가 원래보다 나아지니까 고깝단 얘기지? 성공하기. 그래? 맞벌이 부부 가사 노동 시간 차이는 어떻게 생각해? 똑같은 직업을 가져도 남자는 백만 원 받고 여자는 오십오만 원 받는 거 어떻게 생각하니? 지적하기. 그런 말이 네 입에서 나오니까 우습다. 너 이 정도인 줄 몰랐, 몰랐는데 진짜 실망이다. 너는 능력이 좋은 거랑 대우받는 걸 구별을 못하는구나. 가로채기. 너 너무 정확한 근거가 부족한 것 같아. 혹시 주변에 알파걸도 있고 워킹맘도 있으니까 차별 없다는 소리 하려고? 야, 말투 좀 좋게 해서 말해봐. 상황 삼. 군무새가 나타났다. 여자는 군대 안 가잖아. 군대 가서 여자 지켜주는 우리가 이런 소리 들어야 되냐? 여자들 진짜 의무 버리고 권리만 챙기는 이기적인 족속이야. 반문하기. 군대 누가 보냈어? 말해봐. 여자가 지금 군대에 왜 못 가? 확답받기. 군대 안 가면 기본권도 보장받을, 보장받을 자격 없다는 말이지? 인정하게 하기. 군대 못 가면 조용히 해야 한다고? 네가 차별자인, 차별주의자인 건 인정하는 거지? 지적하기. 와, 너는 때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이 타령을 하니? 너 황인숙 강이라는 시 알아? 아니, 그냥 생각나서. 솔직히 여자가 만든 거 아닌 거 알면서 만만하니까 따지는 거지? 선 긋기. 그건 가부장제가 만들었으니까 거기에다 말해. 결정하게 하기. 진심으로 억울하면 헌법소원 내고 오든지 아니면 조용히 하든지 하나 골라. 가로채기. 가부장제 수혜자면서 이득은 챙기고 의무는 버릴 셈이야? 상황 사. 맨스플레인이 시작됐다. 지금 한국의 페미니즘은 진정한 페미니즘이 아니야. 아, 그건 성차별이 아니야. 내가 알려줄게. 여성은 사실 약자가 아니야. 왜냐면 성추행은 극히 일부, 약 일 퍼센트만 겪는 일로. 반문하기. 아, 너 여자였어? 네가 그걸 알아? 어쩌라고. 진정한 페미니즘을 왜 네가 정하고 앉아있어? 요즘 네가 하는 페미니즘은 어떤 거니? 결정하게 하기. 너 지금 남자라서 모르는 경우를 물어보러 온 거야? 아니면 가르치러 온 거야? 하나만 해. 지적하기. 네가 지금 하는 걸 맨스플레인이라고 해. 진정한 페미니즘에 대한 네 생각 안 궁금해.
너 지금 남자라, 너 지금 남자라 몰라서 내 시간 뺏어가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상황이야. 정신 차려. 선긋기. 네가 왜 나한테 그걸 가르치고 있어? 넌 평생 가도 가르칠 권한 없어. 뭐가 성차별인지는 네가 정하면 되는 게 아니야. 그럼 그 진정한 페미니즘을 네가 하면 돼. 가로채기. 너 그러면 여자들이 안 좋아해. 상황 오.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안다. 날 설득하지 않으면 네 편이 돼줄 수 없어. 극히 일부의 일 가지고 왜 그렇게 예민해? 네가 피해자도 아닌데 왜 그래? 그렇게 과격하게 말하니까 불편하네. 꼭 페미니즘을 해야겠어? 노동 문제는? 환경은? 보편인권은? 그건 내가 보기엔 그렇게 화낼 일 아니야. 반문하기. 내가 왜 너를 설득해야 하는데? 네 눈에 보이면 그게 차별이겠니? 네가 보기엔? 그게 뭐가 중요해? 넌 굳이 그렇게까지 무식해야 돼? 네가 노동, 환경, 보편인권에 관심 있는 줄 몰랐네. 요즘 넌 뭐하니? 인정하게 하기. 몰라도 잘 살았는데 이제 책임지게 돼서 귀찮다는 말이지? 선 긋기. 야, 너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 내가 뭐에 집중할지는 내가 정해. 나도 내가 설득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친절하게 말해. 내가 보기에 화낼 일이면 화내는 거지. 네가 뭔데 화낼 일이 아니래? 지적하기. 너는 이 문제에서 네 기분이 중요한 줄 알고 있구나. 너같이 눈치 없는 애가 차별을 키우는 거야. 조심해. 가로채기. 왜 그렇게 무뎌? 왜 그렇게 감정적이고 유약해? 그래, 네가 감정적인 건 알겠는데 대의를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닐까? 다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그런 얘기 어디 가선 하지 마. 상황 육. 차별주의자는 죽어도 아니란다. 페미니즘보다는 휴머니즘이 먼저잖아. 성평등도 좋지만 지금 여성 문제보다는 말투를 그렇게만 안 썼으면 페미니즘 지지할 수도 있는데. 그건 남녀를 떠나서 지금은 더 큰 문제에 집중할 때야. 네 말 맞는데 그런다고 뭐가 바뀌겠어? 반문하기. 이 문제에서 왜 굳이 남녀를 떠나야 해? 이 여성 문제가 부차적이야? 근거를 대봐. 확답받기. 그러니깐 지금의 차별이 어쩔 수 없는 거란 말이지? 인정하게 하기. 차별을 없애려고 노력할 의사가 없다는 거네? 결정하게 하기. 너 성차별이 사라져야 한다고는 생각해? 그것만 말해봐. 선긋기. 맞은 사람더러 비명을 예쁘게 지르라고? 내 말투는 내가 정해. 지적하기. 차별이 있는데 노력할 생각 없다며. 그게 차별주의자야. 네가 무감한 걸 내 말투 탓으로 넘, 떠넘기지 마. 비겁하게. 너 없어도 잘만 바뀌고 있으니까 신경 꺼. 페미니즘이 왜 필요한지 지금 정확히 알겠다. 챕터 십 끝났습니다.
음.
고생했어요, 오늘. 잠시만.